당신의 잇몸이 무너지면 뇌도 무너집니다. 양치하다 뱉은 거품에 피가 섞여 있나요? 절대 무시하지 마세요. 그 피가 당신의 뇌와 심장을 공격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영상 끝까지 보시면 잇몸병이 부르는 무서운 질병 다섯 가지와 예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. 빨간색 하트를 두 번 눌러주시면 당신과 가족의 건강이 지켜집니다. 첫 번째, 치매. 잇몸병 균이 혈관을 타고 뇌로 침투하면 치매 유발 물질을 만들어냅니다. 치아가 빠진 노인일수록 치매 위험이 훨씬 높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두 번째, 심장질환. 입속 세균은 심장으로 직행합니다. 심장병 환자의 혈관에서 발견되는 가장 흔한 세균이 바로 잇몸병 원인균입니다. 세 번째, 췌장암 및 폐질환. 놀라지 마세요. 잇몸병이 있으면 췌장암 위험이 오십 퍼센트나 증가합니다. 게다가 입속 세균이 폐로 들어가면 폐암과 호흡기 질환까지 유발합니다. 네 번째, 발기부전. 남성분들 주목! 잇몸 염증은 혈관 탄력을 떨어뜨려 발기부전을 일으킵니다. 이는 심혈관 질환의 전조증상이기도 하니 절대 가볍게 넘기지 마세요. 잇몸 관리가 곧 생명 관리입니다. 지금 당장 양치하시고 소중한 가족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서 건강을 선물하세요.